물이 차오르기 시작했을 때 사람들은 대부분 창밖을 봅니다. 얼마나 잠겼는지, 어디까지 올라왔는지, 이 상황이 정말 현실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려고 하죠. 하지만 영화 대홍수 는 그 순간에도 창밖보다 사람의 얼굴을 더 오래 바라봅니다. 이 이야기는 물이 얼마나 빠르게 도시를 삼켰는지를 보여주기보다 그 안에서 사람들이 무엇을 먼저 붙잡는지를 묻습니다. 도시는 순식간에 고립되고 탈출은 점점 불가능해집니다. 엘리베이터는 멈추고 계단은 물로 막히고 위로 올라가면 안전할 거라는 믿음도 조용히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보통의 재난 영화라면 여기서 속도가 붙습니다. 누가 먼저 뛰는지, 얼마나 남았는지, 어디가 무너지는지를 계산하죠. 그런데 이 영화는 이상할 정도로 서두르지 않습니다. 시간은 줄어드는데 카메라는 오히려 느려집니다. 말을 꺼내지 못한 얼굴, 결정을 미루는 손, 서로를 바라보다가 시선을 피하는 순간들이 계속해서 쌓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이건 탈출 이야기라기보다 선택에 관한 이야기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누구를 데려갈 것인가, 무엇을 포기할 것인가, 그리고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선택은 무엇인가. 이 질문들은 대사가 아니라 침묵 속에서 반복됩니다. 이 영화가 묘한 건 희망을 크게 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인류의 미래라는 말도 구원의 장면도 쉽게 등장하지 않습니다. 대신 아주 개인적인 순간들, 아이의 표정, 망설이는 시선, 뒤돌아보는 몸짓 같은 것들이 화면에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관객은 재난을 본다기보다 그 안에 잠시 서 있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제부터 이 이야기는 점점 더 많은 질문을 조용히 던지기 시작합니다. 이 상황에서 당신이라면 무엇을 먼저 붙잡을 것인지, 그리고 이 질문은 아직 막 시작된 상태입니다. 이 영화가 조금 다르게 느껴지는 지점은 재난이 벌어진 뒤의 풍경보다 그 안에서 사람들이 서로를 대하는 방식입니다. 공간은 점점 줄어드는데 사람 사이의 거리는 오히려 더 벌어집니다. 누군가는 빠르게 판단하려 하고 누군가는 끝까지 결정을 미룹니다. 같은 상황을 마주하고 있어도 각자의 기준은 전혀 같지 않습니다. 여기서부터 영화는 살아남는 방법이 아니라 버텨내는 방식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무언가를 선택해야 할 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믿어온 질서를 꺼내듭니다. 규칙을 지키려는 사람, 명령을 따르려는 사람, 아무것도 믿지 않으려는 사람, 그리고 그 질서들은 위기의 순간마다 서로 충돌합니다. 이 영화가 긴장을 만드는 방식은 소리를 키우는 게 아닙니다. 폭발도, 비명도, 속도감도 의외로 절제되어 있습니다.
대신 침묵이 길어지고 말을 건네기 전에 망설임이 화면을 채웁니다. 그래서 관객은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지? 보다 지금 이 사람은 왜 말을 안 하지? 를 더 오래 생각하게 됩니다. 이 지점에서 한국 관객과 해외 관객의 반응이 갈리기 시작합니다. 누군가는 이 흐린 호흡을 답답하다고 느끼고 누군가는 이 침묵이 오히려 현실 같다고 말합니다. 서사가 빨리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 대신 감정이 안쪽으로 접히는 방식. 이 선택은 모두에게 친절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 영화가 관객에게 같은 감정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누군가는 긴장하고 누군가는 멈춰서고 누군가는 계속해서 불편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 불편함은 아직 해소되지 않은 채 다음 장면으로 조용히 넘어갑니다. 이제부터 질문은 조금 더 선명해집니다. 위기 앞에서 사람은 얼마나 오래 자신의 기준을 붙잡을 수 있는지 그 답은 아직 화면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 지점에서 이야기의 중심은 재난이 아니라 사람 한 명에게로 옮겨옵니다. 김다미가 연기한 안나는 전형적인 영웅도 희생만 하는 인물도 아닙니다. 그는 인류의 미래를 설계하는 연구자이면서 동시에 눈앞의 아이를 먼저 보게 되는 사람입니다. 이 영화는 그 선택을 옳다거나 이기적이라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선택이 내려지는 순간에 무게를 길게 보여줄 뿐입니다. 그래서 관객은 무엇이 맞는가 보다 왜 저 선택이 나왔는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조금 더 불편해집니다. 박해수가 연기한 인물은 감정을 앞세우지 않습니다. 주어진 임무, 지켜야 할 대상, 정해진 경로만을 차분하게 따라갑니다. 그의 말은 적고 행동은 빠릅니다. 설명하지 않고 설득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인물은 선택을 고민하는 안나와 계속해서 대비됩니다. 한 사람은 계속해서 멈추고 한 사람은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박해수의 연기는 이 대비를 말없이 완성합니다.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표정을 크게 쓰지 않아도 그 인물의 방향은 분명하게 전달됩니다. 이 두 사람이 같은 공간에 놓일 때 영화는 긴박해지기보다 오히려 조용해집니다. 누가 옳은지 누가 틀린지보다 서로 다른 기준이 한자리에 모였다는 사실 자체가 긴장이 됩니다. 그리고 관객은 이제 더 이상 재난의 크기를 보지 않습니다. 대신 이 선택이 어디까지 갈 것인지 그리고 어떤 책임으로 돌아올 것인지를 조용히 지켜보게 됩니다. 이 지점에서 해외 관객들이 말한 후반부가 충격적이었다는 반응은 사건 때문이 아니라 이 감정의 축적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아직 폭발적인 장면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되돌릴 수 없는 방향은 정해진 상태입니다. 이쯤 오면 관객은 자연스럽게 이 재난이 얼마나 더 커질지를 기다리게 됩니다. 하지만 영화는 그 기대를 비켜갑니다. 대신 공간을 다시 보여줍니다. 아파트라는 장소는 원래 안전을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위로 쌓일수록 위험에서 멀어진다는 믿음이 자연스럽게 따라붙죠. 그런데 이 영화에서 그 믿음은 아주 조용히 무너집니다. 물이 차오르면서 공간은 더 이상 피난처가 되지 않습니다. 계단은 통로가 아니라 장벽이 되고 문은 출구가 아니라 경계가 됩니다. 여기서 공포는 눈앞의 물이 아니라 갈 수 있는 곳이 점점 사라진다는 사실에서 생깁니다. 이 영화가 재난을 다루는 방식은 크기를 키우는 게 아닙니다. 선택지를 줄이는 쪽에 가깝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보다 어디로는 더 이상 갈 수 없는지를 하나씩 지워나갑니다. 그래서 관객은 도망쳐야 한다는 생각보다 갇혀 있다는 감각을 더 강하게 느끼게 됩니다. 이 지점에서 해외 관객들이 느낀 공포는 문화적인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낯선 고층 공간, 닫힌 구조, 아래로 내려갈 수 없다는 설정은 익숙하지 않은 만큼 더 직접적으로 와닿습니다. 설명을 하지 않아도 화면 하나만으로 위험이 전달됩니다. 물은 계속 오르지만 카메라는 그 움직임을 과장하지 않습니다. 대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순간 아무도 말을 하지 않는 장면을 길게 남깁니다. 그래서 이 공포는 소리보다 침묵으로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관객은 이제 분명히 느끼게 됩니다. 이 영화가 보여주려는 건 재난의 규모가 아니라 선택이 사라지는 과정이라는 걸. 이야기는 어느새 되돌아갈 수 없는 지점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결국 아주 단순한 지점으로 돌아옵니다. 모든 선택이 끝난 뒤에도 남는 건 정답이 아니라 책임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영화는 누가 살아남았는지를 끝까지 강조하지 않습니다. 무엇이 옳았는지도 정리해 주지 않습니다. 대신 선택 이후에 남은 공기, 말해지지 않은 감정, 그리고 다시 돌아갈 수 없다는 감각을 조용히 남겨둡니다. 그래서 후반부가 크게 요동치지 않아도 관객은 이미 되돌릴 수 없는 지점에 와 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이 선택이 인류를 위한 것이었는지, 한 사람을 위한 것이었는지, 아니면 둘 다 놓치지 않으려다 어디에도 닿지 못한 것이었는지 영화는 그 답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관객에게 그 질문을 그대로 넘깁니다. 누군가는 이 침묵이 답답하다고 느끼고 누군가는 이 여백이 오래 남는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한국과 해외의 반응이 끝까지 엇갈렸는지도 모릅니다. 이 영화는 모두를 설득하려 하지 않았고 모두가 같은 감정을 느끼기를 요구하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 이야기는 보고 끝나는 재난이 아니라 보고 난 뒤에도 계속 생각하게 되는 선택으로 남았다는 것. 그리고 아마도 이 영화가 가장 오래 남기는 건 그 장면이 아니라 그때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고개를 끄덕였는지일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은 무엇이 가장 오래 남았나요?